예전 알바하던 곳에 노조미 씨라고 나보다 2살 연상의 여자 선배가 있었다. 노조미 씨는 알바 리더라는 입장으로 통상 업무 외엔 신입 연수 같은 것도 맡고 있어 나도 노조미 씨에게서 일의 ABC를 배웠다. 그 노조미 씨와 같이 점심을 먹을 기회가 되어 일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휴일을 보내는지, 개를 좋아하는지 고양이를 좋아하는지 그런 의미도 없는 말들을 나누며 밥을 먹고 있었다. 휴게실 TV에서는 낮프로로 와이드쇼가 나오고 있었고 요즘에 등교 거부하는 아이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에 대해 지식인들이 저마다의 의견을 내놓고 있었다.
등교 거부라. 나도 초등학교 때 등교 거부하던 시기가 있었지.
맞은편에 앉아있던 노조미 씨가 TV를 보면서 오래전 일을 생각하는 눈빛으로 진지하게 말한다.
등교 거부라고는 해도 나는 그렇게 심각하지도 않았지만 기껏해야 한 달 정도로 학교에 다시 나갈 수 있었고, 근데 그 사건은 아직도 트라우마야.
잡담거리도 바닥날 무렵이었고 나도 흥미가 생겨 심심풀이로 노조미 씨의 등교 거부 계기가 됐다는 그 사건의 전모를 듣게 되었다. 노조미 씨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야기. 당시에는 같은 학년 여자애들 중에 키가 컸던 쪽으로 여자 농구부에서 활약하며 나름대로 충실한 생활을 보내고 있었다고 한다. 노조미 씨 학년에서는 조회가 끝나고 1교시에 들어가기 전 15분 동안을 반 전원이 잡담을 금하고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을 읽는다는 독서 타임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았다. 이때 노조미 씨가 읽던 책은 그다지 재미있지도 않은 티네이지용 문고본이었다. 멍하니 페이지를 계속 넘기며 이야기도 종반을 향해 접어들었을 때
응?
페이지 위쪽 여백에 손으로 쓴 글씨가 적혀 있었다. 도서관 해외문학 코너 제일 아랫단에 빨간 머리엔 50페이지에서 기다릴게. 흔하디 흔한 장난글이다. 전에 빌린 아이가 써놓은 것일까? 노조미 씨는 그 낙서를 무시하고 의식을 다시 책 쪽으로 돌렸다. 독서 타임이 끝나고 1교시가 시작되었을 즈음에는 여백에 적혀있던 글에 대한 건 머릿속에서 사라져 있었다.
며칠 후 다 읽은 책을 반납하러 쉬는 시간에 독서실로 가 반납 수속을 마친 노조미 씨는 그 장난글이 문득 떠오른다. 뭐 어려운 일도 아니니 장난 삼아서 해외문화 코너로 향한다. 제일 아랫단 구석에 확실히 빨간 머리 앤이 있었다. 책을 손에 들고 50페이지째를 확인한다. 찾아줘서 고마워. 1층 보건실 맞은편 오른쪽에서 두 번째 게시물 뒤편에 있는 메모. 또다시 여백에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노조미 씨는 위표를 찔렸다. 바보 라든가 그런 쓸데없는 말이 적혀 있고 그것으로 끝날 거라 예상하고 있었는데 다시 이런 구체적인 지시사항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다.
게시물 뒤에 있는 메모?
이에 호기심을 자극받은 노조미 씨는 서둘러 지시장소로 향했다. 보건실 맞은편 게시물 코너에는 넉 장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는 밤샘의 악영향에 대해 그림으로 그려 해설된 게시물이 있었다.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 확인한다. 게시물 내 모서리가 압정으로 고정되어 있어 벽과의 틈으로 손을 넣어 찾아보자 벽 쪽에 뭔가가 붙어있다. 떼어서 보니 접힌 한 장의 메모지였다. 열어서 훑어본다. 마지막 부탁. 방과 후인 오후 4시. 북쪽 교사 4층 여자 화장실. 제일 안쪽 청소 도구함. 이 메모를 가지고 혼자 와. 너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이 문구에 노조미 씨는 완전히 마음을 사로잡혔다고 한다. 그때부터는 수업 중에도 급식 중에도 청소 중에도 모든 시간을 건성으로 보내면서 머릿속은 그 메시지로 가득 차 수업이 끝나기만을 기다렸다. 이 일을 친구들에게는 말하지 않았다. 자기 혼자만의 비밀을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머리에 가득했기 때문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종례를 마치고 드디어 하교 시간. 서두르고 싶은 마음을 되도록 억누르며 북쪽 교사로 향했다. 하지만 아무래도 발걸음은 빨라지고 만다.
이상한 이야기지만 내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됐다고 할까? 그런 기분이었어. 현실에서 이런 일이 생기다니 하면서 감동까지 했다니까.
그때의 심경을 노조미 씨는 그렇게 회상한다.
두 건물을 잇는 복도 앞 북쪽 교사에는 일반 교실은 없었고 음악실, 과학실 같은 특별 교실이 늘어서 있다. 그 4층으로 말하자면 사회과 자료실과 음악준비실, 나머지 두 개의 빈 교실밖에는 없어서 사람들이 좀처럼 오지 않는 장소이다. 계단을 올라 조용해진 리놀륨 바닥의 복도를 나아가 드디어 화장실에 다다른다. 석양이 창문으로 비치는 적막에 휩싸인 아무도 없는 화장실은 섬뜩할 뿐 아니라 어딘가 환상적이기도 했다. 안쪽으로 나아가 오래되어 너덜너덜해진 청소 도구함 앞에 선다. 들리는 건 자기의 콩콩대는 심장소리뿐.
누구 있어요?
말을 걸어도 목소리가 벽에 반사될 뿐 대답은 없다. 노크에도 반응이 없다. 조심조심 문고리를 잡아당겨봐도 잠겨있는지 문은 열리지 않는다. 그러고 보니 메모에는 방과 후 오후 4시라는 말뿐 날짜는 지정되어 있지 않았다. 오늘은 아닐지도. 그렇게 불안해진 순간 도구함에 노조미 씨의 가슴 높이 근처에 5mm 정도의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깨달았다. 구멍 아래에는 매직으로 여기라고 적힌 게 읽혔다. 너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메모의 말을 떠올리며 허리를 굽혀 천천히 붉은 녹두성이의 청소도구함 표면에 얼굴을 가져다 대고 한쪽 눈으로 구멍 안을 들여다본다. 어둡다. 눈을 더 크게 뜨고 본다. 역시 캄캄해서 내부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그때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강렬한 불안감을 느꼈다. 왠지는 알 수가 없다. 육감이 발동했다고 밖에는 할 말이 없다. 노조미 씨는 구멍에서 번쩍 얼굴을 떼었다. 그것과 거의 동시였다. 구멍에서 마이너스 드라이버가 튀어나왔다. 처음엔 의미를 모르고 무디게 빛나는 눈앞에 그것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지만 몇 초를 두고 곧 이해가 됐고 생각난 듯 비명을 질렀다. 그동안에도 드라이버는 사정없이 날뛰고 있었다.
모골이 송연해지며 뒤엉키는 다리로 화장실에서 뛰어나와 남쪽 교사에 있는 교직원실로 전속력으로 뛰기 시작했다. 횡설수설대면서도 겨우 선생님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같이 현장의 화장실로 급행한다. 돌아갔을 때는 청소도구와 문은 열려 있었고 안에는 몇 개의 빗자루만 있었을 뿐 이미 아무도 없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학교에서는 전체 모임이 열리는 사태가 됐다. 그리고 각 반에서 무기명 설문조사도 실시했으나 범인은 잡히지 않고 끝났다.
간발의 차이였긴 했지만 나는 아무 상처도 없었고 학교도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진 않았던 것 같아. 악질적인 장난이라며 흐지부지 그냥 졸업까지 갔어.
아무렇지도 않은 듯 노조미 씨는 말하지만 초등학생 당시엔 역시나 마음의 상처를 입고 한동안 학교에 나가지 못하는 나날이 계속됐다. 지금도 현관의 문구멍을 들여다보는 건 무섭다고 한다.
누구 짓인지 짐작하는 사람은 없어요?
라고 내가 물어보니
전혀 없어. 맹세하지만 나는 누굴 왕따시키거나 하지도 않았고 누구한테 원망 살 일도 전혀 하지 않았어.
라며 부정한다. 거기서 이번에는
그럼 선배 몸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이득을 볼 사람은 없었을까요?
라고 물어봤다. 그러자 노조미 씨는 미간을 찌푸리면서 허공을 바라보며 기억을 더듬는 듯한 표정을 하고 이윽고
사야카?
라고 중얼거렸다. 사야카라는 사람은 옆반 아이로 같이 여자 농구부에 소속되어 있던 아이였다고 한다. 당시 그 사야카와 선발을 놓고 다투고 있었다. 결국 노조미 씨는 부활동을 할 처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선발 자리는 사야카가 차지한 셈이다. 확실히 그녀에게 동기는 있을 것 같지만 그러나
아, 하지만 사야카가 범인이라니 그런 일은 절대 있을 수가 없어. 누가 봐도 열혈 스포츠 소녀였고 거기다 내가 학교에 다시 복귀할 수 있게 됐을 때 제일 처음으로 위로해준 것도 사야카였거든.
코치나 팀원들에게서의 신뢰도 두텁고 작은 체구로 한결같이 남달리 노력해 경기에서 이기면 누구보다도 소리 높여 기뻐하는 그냥 쾌활을 가져다 박은 것 같은 사야카.
후배 지도도 열심히 해서 흠모받고 있었을 거야. 그런 사야카가 어두운 감정을 가슴에 숨기고 좁고 어두운 밀실에 가만히 숨어서 이제나 저제나 하면서 드라이버를 쥐고 계속 기다리는 그런 음습한 짓을 하리라고는 절대 생각할 수 없어.
사야카는 노조미 씨와는 다른 중학교로 진학해 거기서 교류는 끝났지만 SNS 정보로는 현재 공립초등학교에서 교사로 지내고 있다는 것.
선배가 그렇게까지 말하면 그런 거겠네요.
라며 내가 맥빠진 대답을 하던 때 휴게 시간은 끝났고 나와 노조미 씨는 업무로 복귀했다.